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시며 우리를 광야 가운데에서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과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오직 주님께로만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그리고 주님 앞에 겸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예배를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어릴 때 부모님들께 혼이 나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요, 어렸을 때 부모님께 시험을 못 봤다고 혼난 적은 없어요. 저번보다 성적이 일 점이라도 오르면 늘 칭찬을 받았습니다. 대개 부모님도 이런 얘기를 하시죠. 저도 어릴 때는 그런 이야기 들은 것 같아요. 너희가 이번에 시험을 이 정도 잘 보면 성적이 이렇게 오르면 뭘 해주겠다라는 거. 이거 무엇입니까? 보상이지요. 너희들이 공부한 만큼 그리고 시험을 잘 본 것은 그 공부의 결과이니 이렇게 해주겠다라는 보상입니다. 군인들도요, 보상을 받습니다. 지난 주일에 군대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 왜냐하면 좋은 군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군인들도 보상을 받아요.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모범이 보여지면 휴가라는 보상을 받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어 뭐 지난 주일에 어떠한 일을 했는지 말씀드렸지만 한 가지 말씀 안 드렸어요. 저는 축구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헌병대 소속이었는데 헌병대 대표로 축구 시합을 많이 나갔어요. 봄과 가을에 그 부대 안에 큰 축구 경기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부대와 다른 대대와 계속해서 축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주말마다 늘 축구를 했어요. 축구 이야기 다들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저희 대대가 항상 축구하면 우승을 했습니다. 지면 큰일 났어요.
그런데 저희는 우승을 하더라도요, 휴가는 이박 삼 일밖에 못 받았어요. 다른 부대가, 다른 대대가 만약에 우승을 하면 그들은 일주일에 휴가를 받았는데 저희는 딱 이박 삼 일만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늘 저희들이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것 또한 보상이지요. 여러분, 보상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떠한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까? 유년부 아이들에게도 달란트 시장이라는 것, 뭐 포도나무에다가 스티커를 붙이게끔 하잖아요. 또 다 붙이면 선물을 주고, 아이들이 요절을 외우면 달란트를 주고, 출석하면 달란트 주고, 또 성경 공부 열심히 하면 달란트 주고, 예배 모범이 되면 달란트를 주고, 이 모아둔 달란트를 가지고 달란트 시장 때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사고 또 먹을 것도 먹고. 저는 어릴 때 그랬어요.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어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보상이죠. 물론 조심스러운 건 있습니다. 보상 때문에 일, 일들을 하게 되어지면 사실 크게 남지는 않아요. 의도가 좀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이 일을 통해서 배워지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이제 방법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의 삶에는 참 이러한 보상들이 동기부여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도 보면 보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뭐뭐 하라, 그리하면 뭐뭐 하리라, 이러한 말씀들이 많아요. 자, 이 말씀 잘 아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보상이에요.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시겠다. 그리고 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무언가를 하면 그것에 대한 보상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열리지 않으면 누가 두드리겠습니까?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하면 누가 찾겠어요? 성경은 이러한 보상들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에도 보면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의 고백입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도 디모데의 말씀을 같이 나눴었잖아요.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에 정말 자신이 온전함으로 헌신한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잖아요. 그는 정말 자신을 돌아보지 않을 만큼 열심히 헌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복음을 위하여 힘쓰며 살아갔습니다. 이 디모데후서 사 장은요, 바울의 인생 말년에 쓴 편지예요. 그는 자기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디모데 후서는 누구에게 썼다고요? 디모데에게 쓴 편지잖아요. 여기에 보면 의의 면류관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의의 면류관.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상인 거예요. 그 모든 고통과 고난이 바울에게 있어서 그 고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보상이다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는 모든 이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우리의 모든 것이 주를 위하여 받는 고난, 이 고난이 우리에게는 또 의의 면류관으로 주어지는 보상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장 육 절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주 안에서 수고한 사람들에게 보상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최대의 보상, 최상의 보상이 무엇입니까? 영생이지요. 주님과 영원히 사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보상이잖아요. 여러분, 주 안에서 우리의 삶이 고통과 고난이 헛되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우리에게는 부활의 삶이 있다라는 것을, 이 부활의 삶이 보상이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말씀하죠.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썩지 않을 것으로, 영광스러운 것으로, 강한 것으로, 신령한 몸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주 안에서 수고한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자녀들에게 부활을 약속하셨어요. 우리 모두에게는 이 부활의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주의 제자들이, 믿음의 선진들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던 것, 목숨을 걸고 주님을 배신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부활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부활 소망, 부활의 보상이 있다는 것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영원한 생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주님은 주 안에서 수고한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신부로 맞이하실 겁니다. 우리는 모두 새하얀 세마포를 입을 거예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곱게 단정하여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릴 겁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모든 말씀이 믿음의 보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 되라. 흔들리지 말아라. 변하지 말아라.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흔들리는 것은 주 안에서 수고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상급의 그 믿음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흔들릴 때 어떻게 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더 힘써야 하는 거예요. 더 주님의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 더 주를 위해 헌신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힘이 들수록, 고통을 받을수록, 고난을 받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더 적게 하잖아요. 주님의 일을 적게 합니다. 주님의 일을 내려놓아요. 오늘 말씀 더 힘써라. 여러분, 우리는 주의 일에 힘써야 합니다. 시험을 받을 때, 유혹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에 힘써야 합니다. 주 안에서 수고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보상은요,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에서 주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거룩한 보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십이 절에요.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리고 베드로전서 사 장 오 절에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직고하리라. 고백하겠다. 고하겠다. 내 모든 것을 다 말하겠다. 우리가 언젠가는요, 주님 앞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행했던 모든 것들을 말할 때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말을 하시겠습니까? 주님, 제가 주를 위해 수고했습니다. 제가 주를 위해 열심을 다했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드리기 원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수고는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를 위해 흘리는 눈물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받는 핍박과 고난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하지 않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사람들의 시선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것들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선교를 위하여 힘쓰는 여러분들, 때로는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절대로 그것은 헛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보상하실 겁니다. 이 땅에서 보상하실 거고요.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다 보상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내려놓지 마세요. 그만두지 마세요. 끝까지 주님 붙드시기 바랍니다. 더 열심으로 하나님의 사명, 주님의 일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그 모든 수고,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열심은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시고 보상하실 겁니다. 복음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받는 고난과 고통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이미 받으셨습니다. 주님 여러분들 너무나도 사랑하세요. 그 마음부터 여러분들의 그 모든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우리 주의 얼굴을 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제가 이 일로 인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주님, 제가 이 일로 넘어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그 영광의 그날을 내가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모든 것을 주님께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제가 주를 위하여 수고했습니다. 열심을 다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작은 마음과 작은 섬김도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주님이 이미 영광 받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열심을 다하게 하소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 때로는 그만두고 싶을 그때에도 더 열심으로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기 원합니다. 더 열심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더 열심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를 위하여 흘리는 땀방울, 주를 위하여 흘리는 눈물, 이 모든 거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도 절대로 나를 배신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배신하지 않고 아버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견고하여 더욱더 열심으로 주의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드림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올해 우리에게 주신 드림교회의 비전이 있습니다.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어지는 것, 우리의 모든 자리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선교에 불을 붙이게 하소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교의 지역 파키스탄과 필리핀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하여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 예배가 하나님 올해 안에 반드시 아버지 세워지게 하소서. 더 많은 청년들, 이엠 청년들, 유스 학생들, 유년부, 유치부, 영아부 하나님 많이 주님께서 우리의 교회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 훈련받게 하여달라 기도하기 원하고, 올해에는 주님 백 명의 성도 허락하소서. 더 많은 주의 일꾼들 세울 수 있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도 더욱 열심을 다하여 주의 일을 힘쓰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보상하여 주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영혼의 육신의 강건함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드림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우리 드림교회가 주를 위하여 열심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수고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헛되지 않는 수고와 열심을 가지고 오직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올해 주신 비전, 하나님 우리가 이걸 두고 더욱더 열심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간절히 부르짖기 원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선교의 지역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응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기도로 물질로 더 후원하며 우리가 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으시고 사랑하는 귀한 선교사님들 영혼의 육신의 강건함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교회 하나님 예배가 살아나기 원합니다. 삶이 예배가 되어지고 예배가 삶이 되어지게 하소서. 모든 서 있는 자리에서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보게 하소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더 힘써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육부서가 아버지 교육부 예배와 교육부 모임이 더 세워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육부를 아버지를 가르치고 양육할 귀한 교사들도 세워지게 하소서. 리더들 세워지게 하소서. 주의 종을 보내주시옵소서. 더 많은 아버지 다음 세대들 세우시고 주님 보내소서. 청년부를 세우소서. 하나님 영어권 아버지 하나님 유스 학생들 아버지 하나님 유년부 유치부 영아부 하나님 아버지 모든 부서를 주님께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이십니다. 사랑하는 고종희 집사님 아버지 아들 유진 형제를 위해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기도를 들어주셔서 유진 형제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그에게 하는 육적인 아픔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의 정신을 먼저 돌아오게 하시고 그의 모든 육적인 아픔에 아버지 하나님 치유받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 한국에 방문 중이신 분들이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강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 가정의 구원을 두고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도하오니 주님 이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이 들어가게 하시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영접하여서 함께 천국의 소망을 두고 나갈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타주에 출타 중이신 분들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모든 오한 길 안전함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잠시 떨어져 있을지라도 주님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사랑이 넘치게 하소서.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소서. 더욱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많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속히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자녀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다음 세대, 우리 영어권 학생들, 청년들, 또 우리 유스 학생들, 이들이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서 정말 주일을 기다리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교회에 더욱 많이 모일 수 있도록, 자주 모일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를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요. 리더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들이 먼저 주님, 주님의 주신 그 비전을 꿈꾸며 열정을 가지고 섬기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위해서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언어적인 불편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월 달부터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 장년들과 함께 예배했습니다. 하나님, 꾸준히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또 하나님 영어 통역을 하며 함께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을 만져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더욱더 주님 안에서 아버지 신앙이 자라게 하시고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아버지 부흥되어지기 원합니다. 영적인 부흥과 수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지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더 모이게 힘쓰게 하소서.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보내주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 주님 많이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많이 그들이 아버지 모임을 갖게 하소서. 자주 모이게 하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소서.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그들을 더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후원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더욱더 하나님 지원합니다. 하나님, 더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느끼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의 교회에 아버지 마음을 두게 하여 주시며 더욱더 힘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수고가 절대로 헛되지 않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지치는 그 순간에 내려놓음보다도 더 열심으로 주를 위해 헌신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주의 뜻을 위하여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는 반드시 주님께서 보상하여 주심을 믿기 원합니다.
영생이라는 보상과 천국의 소망이라는 보상과 부활이라는 보상이 우리에게 있음을 늘 기억하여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모든, 모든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어려워하지 않고 힘들어하지 않고 더욱더 기쁨과 감사함으로 즐기며 주와 함께 즐기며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부족한 이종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마음이 힘들고 지쳐있는 이들에게 더욱더 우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들을 안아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교회를 통하여 주님 크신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기 위하여 저희들이 깨어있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재직회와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든 직분자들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